그, 그, 기역, 네, 네, 니은, 그, 그, 기역, 레, 레, 리을, 마, 마, 미음, 바, 바, 비읍, 스, 스, 시옷, 에, 에, 이응, 지, 지, 지읒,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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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크, 키읔, 티, 티, 티읕, 트, 트, 티읕, 히읗 있어요. 그, 아, 가, 느, 나, 그, 아, 다, 느, 아, 나, 무, 아, 마, 부, 아 하면 빨리 다가돼요. 스, 아 하면 사다리 사, 우, 아 하면 아가 되고요. 즈, 아 하면 자, 츠, 아 하면 차, 크, 아 하면 카, 트, 아 하면 파대 파가 돼요. 프, 아 하면 파대 파, 흐, 아 하면 하마의 하, 열 개, 십, 열, 십, 또 아홉 개, 아홉 구, 여덟 개, 여덟 팔, 일곱 개, 일곱 칠. 자, 선생님이랑 지난주에 우리 한자 배웠죠? 그래서 한자 다섯 번 이야기해보는 거예요. 자, 육은 맞아, 여섯 개. 보세요. 여섯 개, 육. 또 이것은 다섯 개, 오, 다섯, 오. 자, 다음에 어, 맞아. 사잖아요. 오 다음에는 오 밑에는 자, 네 개, 사, 사, 어, 다음에는 누구? 세 개, 삼, 사, 자, 맛있는 복숭아 두 개, 두, 일. 마지막에는 사과입니다. 짠! 하나, 일, 하늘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자, 우리 친구들 사계절 무엇이 있을까요? Spring, summer, fall, winter. Spring, summer, fall, winter. Spring is 봄, 춘. Summer is 여름, 하. Fall is 가을, 추. Winter is 겨울, 동도동동도. 자, 지금은 어떤 계절이지요? <gasps> 맞아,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덥고요. 비도 너무너무 많이 와요. 지금은 summer, 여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 있는 곳은 어떤 날씨일까요? How's, how's the weather? How's, how's the weather? It is rainy, sunny, lightning, snowy, windy, cloudy. How's the weather? 선생님이 있는 곳은 지금 sunny예요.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더워요. 우리 친구들이 있는 곳은요? 막 이렇게 뻥뻥 번쩍번쩍 lightning 하고 번개도 쾅쾅 치고 있어요. 음흠흠, 괜찮아, 무섭지 않아. 이 친구들 위험하게 하는 거 아니니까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오늘은 어떤 요일일까요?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어위, 날일, 달월, 불화물수, 나무목, 쇠금, 흑, 도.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 내일이랑 모레랑 신나게 놀러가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도 여기 있는 토끼랑 곰돌이랑 소풍 가기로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자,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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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팽이가 어디로 갈까? 여기에 꿈틀 꿈틀 꿈틀이는 달팽이가 있어요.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몇 초 보기로 했죠? 맞아요. 늘 팔 초, 팔 초를 볼 거예요. 자, 달팽이랑 눈 똑똑똑똑똑 마주쳐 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눈을 꼭꼭 감아요. 꼭꼭 숨어라. 나와라. 까꿍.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꿈틀꿈틀꿈틀꿈틀 달팽이가 놀러 갈 거예요. 오늘 꿈속에 달팽이가 나와서 친구들 미끄럼틀 해줄지도 몰라. <laughs> 달팽이랑 미끄럼 타면서 맛있는 사탕도 먹어요. 냠냠냠냠 끌까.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입니다. 도트와 술을 함께 먹어요. 냠냠 끌깍깍 먹어볼까요? 이십일은 랄랄라 스물하나이고요. 이십이는 랄랄라 스물둘이고요. 이십삼은 랄랄라 스물셋이고요. 이십사는 랄랄라 스물넷이고요. 이십오는 랄랄라 스물다섯이고요. 이십육은 랄랄라 스물여섯이고요. 이십칠은 스물일곱, 이십팔은 스물여덟, 이십구는 스물아홉, 삼십은 서른, 삼십은 서른. 도트 친구 안녕. 짜자잔! 오늘은 선생님이 맛있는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가지, 가지 몇 개일까요? 자, 친구들 선생님이랑 함께 세어줘야 돼요. Ready, go! twenty-one, twenty-two, twenty-three, twenty-four, twenty-five, twenty-six, twenty-seven, twenty-eight, twenty-nine, thirty, thirty-one, thirty-two, thirty-three, thirty-four, thirty-five, thirty-six, thirty-seven, thirty-eight, thirty-nine, forty. 오, 뽕! forty! 사십까지 냠냠냠 끌깍 잘 먹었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더 많이 가져올 거야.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눈으로 여기 있는 문자도 같이 봐야 해요. 함께 해볼까요? eighty-one, eighty-two, eighty-three, eighty-four, eighty-five, eighty-six, eighty-seven, eighty-eight, eighty-nine, ninety, ninety-one, 콕콕콕콕콕콕콕, ninety-two, ninety-three, ninety-four, ninety-five, ninety-six, ninety-seven, ninety-eight, ninety-nine, one hundred, one hundred, crows, 까까까까까까, fly away! 자, 우리 친구들 여기 예쁜 사자랑 귀염둥이 곰돌이, 그리고 여기 핑크 토끼, 파랑 토끼, 선생님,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랑 오늘 너무 즐겁게 잘 놀았어요. 다음에도 우리 친구들이랑 너무너무 신나게 또 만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씩씩하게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